우리가 면접 보다 보면 질문을 받았을 때 좀 당황해서 당장 답변이 생각이 안 날 때가 있거든요. 뭐 그건 누구나 사람이라면 당연히 그럴 수 있어요. 중요한 건 그때 어떻게 대응하는가예요. 간혹 가다가 좀 당황스러운 질문을 받았을 때 답변이 잘 생각 안 나서 우물쭈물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면접관이 조치해 줄 때까지 가만히 계시는 분들이 있어요. 아무런 말도 하지 않으면 면접관도 사실은 아, 이걸 끼어들어야 되는 건지 뭐 다른 지원자에게 면접을 넘겨야 하는 건지 면접관도 굉장히 좀 당황스럽단 말이에요. 그래서 내가 모르는 질문을 받거나 좀 당황스러운 질문을 받았을 때 당장 답변하기 어려우면 그래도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셔야 돼요. 내가 답변을 조금 생각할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한다면 면접관님에게 좀 잠시 생각할 시간을 주실 수 있냐고 양해를 구한다던가, 아니면 도무지 내가 생각해도 답변할 수 없는 내용이야. 이거는 내가 뭐 하루 종일 생각해도 안 돼. 그러면 면접관님에게 받았던 질문에 대해서 현재로는 좀 준비가 부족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면접이 끝나면 제가 조금 더 보완하고 공부해서 제가 입사하게 되면 해당 직무 내용에 대해서 반드시 숙지하고 입사하도록 하겠습니다. 라고 적어도 자신감 있게 마무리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. 그런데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입국 닫하고 면접관님이 뭐 나를 조치해 주시길 바라고 있는 건 오히려 더 좋지 않은 결과를 만들 수 있습니다.